자, 이번엔 큐브 공략 두 번째를 시작할 건데요. 네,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황, 이렇게 초록색, 주황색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 흰색이 이렇게 있는 데를 이렇게 초록색, 주황색, 초록색, 주황색 위로 올리고 옆으로 돌리고 밑으로 내리고 옆으로, 그러면 이렇게 맞춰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빨강색, 파랑색. 자, 여기 빨강색, 여기 가운데 부분을 봐야 돼요. 파랑색, 빨강색. 자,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올리고. 자, 그리고 이것도 파랑색, 주황색. 어, 이것도 위로 올리고 옆으로 하고 내리고 올리고. 그리고 이거는 빨강색, 초록색 위로 올-, 여기 빨강색, 초록색 있죠? 빨강색, 초록색. 자, 위로 올리고 옆으로 하고 옆으로 하고 옆으로 하고. 그러면 여기가 다 맞춰집니다. 네, 두 번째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네, 끝입니다. 네.